사비는 538년에 천도한 백제 수도입니다. 위치는 오늘의 부여와 백마강 일대입니다. 금강 하류와 평야가 보급로였어요. 성왕이 웅진에서 옮겨 상업을 키웠습니다. 부소산성은 궁성과 후방 보루였어요. 나성은 외곽성책과 해자로 방어했습니다. 치성과 성각휘, 견문이 입체방패였어요. 사찰은 정림사와 왕흥사가 중심이었습니다. 정림사 5층 석탑은 660년 패전 흔적을 남깁니다. 554년의 관산성 전투는 패배로 끝났습니다. 성왕 전사, 신라진흥왕 연합이 승리했습니다. 642년의 대야성 함락은 백제의 승리였습니다. 의자왕은 낙동강 방면 압박을 늘렸습니다. 660년에 소정방과 김유신이 사비를 포위했습니다. 부소산 북사면의 옹성과 해자가 활용됐어요. 포위는 기록 차이로 3일에서 7일로 전합니다. 쇠뇌와 화살 보급은 금강선박이 맡았습니다. 강점은 수운 통제, 복합성곽, 불교 행정입니다. 강점은 교역 기반, 치성 배치, 봉수 연계예요. 한계는 북방 완충지대 취약입니다. 한계는 관문산성 연계가 성긴 편이었습니다. 660년 사비 함락, 왕은 항복했습니다. 661년부터 663년까지 부흥운동이 이어집니다. 663년 백강해전은 신라와 당의 승리였습니다. 시간 지연은 부소산과 도화선 차단에서 나왔고 전략적 결말은 동맹군이 백제를 해체한 것입니다. 지연은 외교 협상과 항복 조건에만 영향을 줬습니다.